감사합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무슨 주일이죠? 신년주일입니다. 아, 여러분 새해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뢰의 각오를 새롭게 하고 한 해 계획을 다시 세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음의 각오를 새롭게 하고 한 해 계획을 마음속에 두고 있을 줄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인생에 있어서 기준을 정하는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기준을 정하는 시간. 그것을 우리가 기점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기점. 기점을 찾아보니까 처음 시작되는 장소나 시간, 처음 뭔가를 시작하는 장소나 시간. 그래서 출발점 혹은 시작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해를 시작점으로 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거 잘하는 것 같아요. 오늘 시작점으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드리는 신년 주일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시작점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을 해석하기 전에, 오늘 본문을 보기 전에 먼저 다루어야 될 말씀이 있는데요. 바로 삼십사 장의 말씀이에요. 삼십사 장 여러분 한번 펴보실까요? 우리가 쭉 창세기를 강, 강해해 왔잖아요. 어, 창, 삼십사 장의 내용은 삼십오 장의 배경이 되는 장입니다. 어, 삼십사 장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당하는 내용이거든요. 썩 유쾌하지 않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새 첫 주 설교 주제로 다소 좀 맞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삼십오 장으로 제가 바로 넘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배경이 되는 삼십사 장의 내용을 좀 간단하게 다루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야곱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계속 이제 강조했지만 이십 년간 하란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가나안 땅으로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 가장 큰 걸림돌이 뭐였죠? 형 에서를 만나야 된다는 일이에요. 그런데 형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하고 세겜이라는 곳에 정착을 합니다. 그래서 세겜 땅에서 땅을 샀어요. 이 주석가들을, 주석가들에 의하면 야곱이 하란에서 돌아와서 세겜 땅에 산 기간을 한 십 년 이상 정도 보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딸이 외동딸입니다. 디나라는 외동딸이 장성해서 이제 커가는데 그 세겜 족속들, 족속들의 시장에 놀러 갔다가 세겜 족속의 젊은 추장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당하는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이 사건은 야곱 족속에게는 너무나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 가문에 얼마나 수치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디나를 강간했던 세겜 족속 이 추장 세겜이 비록 강간하긴 했지만 그 사건 이후에 디나를 아주 사랑하게 됩니다. 연모하게 돼요. 그래서 디나와 야곱 족속에게 찾아가가지고 정식적으로 청혼을 합니다.
이때 디나의 오빠들이 조건을 딱 하나를 제시하는데 뭘 제시하느냐? 우리 동생 디나와 어, 그 결혼을 하려고 하면 당신들의 모든 남자들이 다 뭘 받으라고요? 할례를 받으라, 할례를 받으라. 그래서 세겜 족속이 이 디나와 결혼하기 위해 가지고 모든 족속이 다 할례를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속임수였습니다. 속임수. 하나님의 이름으로 할례라는 명분을 가지고 세겜 족속을 속이고 억지로 할례를 행하게 하고, 할례 후에 통증이 가장 심할 때 야곱의 둘째, 셋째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그 족속으로 몰래 기습에 들어가 가지고 세겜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아주 끔찍한 학살을 저지릅니다. 이 소문은 순식간에 이웃 족속에게로 팍 퍼져나가요. 이 일로 말미암아 야곱 족, 야곱 족속은, 야곱의 가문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빠져버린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이웃에 사는 다른 족속들에게 몰살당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위기가 야곱 가문에게 닥쳐버린 겁니다. 자, 삼십사 장 삼십 절 야곱의 그 마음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사 장 삼십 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야곱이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지금 야곱이 이 사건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 족속을 다 죽여버림으로 말미암아, 남자들을 다 죽여버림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이웃 족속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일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이 다 멸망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큰 위기입니까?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위기에 봉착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살펴보았지만 이십 년 동안 야곱은 라반 밑에서 그야말로 정말 생고생을 했습니다. 악착같이 살았어요. 그 후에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도착해가지고 십 년 정도, 겨우 십 년 정도, 그러니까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십 년 정도 평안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몰살당할 위기에 봉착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도 똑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어떤 각오를 새롭게 다지고 다짐을 하고 뭐 거창한 계획을 세우고 장밋빛 계획을, 우리가 새해가 되면 그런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위기 앞에 우리는 무너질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러시죠? 여러분, 위기는요 예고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찾아, 갑자기 닥쳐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위기 가운데 느낄 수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위기 가운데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위기를 당한 야곱을 먼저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야곱을 먼저 찾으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찾으시는 이 은혜가 정말 큰 은혜입니다. 삼십오 장 일 절 보십시오. 여러분, 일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지금 위기를 당해가지고 쩔쩔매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다. 위기를 겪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위기를 겪고 절망에 빠질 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찾아왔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이 먼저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먼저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로 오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을 여러분 우리가 넘어가 보시면 하나님은 그때도 이 야곱이 창세기 이십팔 장에도 위기를 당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어요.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아무도 야곱과 함께하지 않고 깊은 고독 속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먼저 야곱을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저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찾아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올 한 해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신다. 이것을 기대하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읽었던 오늘 말씀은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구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과 두 번째로는 야곱의 행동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야곱에게 말씀하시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일 절입니다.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자, 방금 읽은 이제 일 절 말씀은요, 네 가지 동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가지 동사. 자, 보십시오. 자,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 그 다음에 올라가라. 올라가서 거주하며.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면은 내가 내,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뭘 쌓더라? 제단을 쌓아라. 일어나, 올라가서 거주하며 제단을 쌓아라.
일어나라는 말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어나라는 말은 제가 찾아보니까 히브리어로 즉시 일어나라는 말입니다. 즉시 일어나라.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곧바로 실천하지 않고 뒤로 미루는 속성이 있어요. 뭐 어떤 계획을 딱 세우고 나면 자꾸 뒤로 미뤄요. 그래서 결국 뒤로 미루다 미루다 보면 그 계획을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작심, 작심, 자꾸 뒤로 미루니까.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면 작년 이천이십이 년이죠. 새해 계획을 살펴보니까 일 위가 뭐냐면 다이어트였어요. 다이어트. 그런데 올해 계획은 뭐 어떻게 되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 뭘 소망하느냐? 일 위가 역시 그 다음, 그 다음 그림. 그 다음 그림요? 없습니까? 있을 텐데. 네. 일 위가 역시 뭐라고요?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여러분, 이게 제가 몇 년간 봤거든요. 이 다이어트 계획은요, 매해마다 이리 매해마다, 매해마다 건강을 위해서 살을 빼겠다. 건강을 위해서. 그런데 매해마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 왜 실패할까요? 오늘까지 먹고 내일부터 하겠다. 웃으시는 분은 아마 그런 경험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오늘까지 먹고 자꾸 미루는 거예요. 일 년을 미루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제가 이 대목에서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설교를 듣고 즉시 일어나 계획하고 순종하고 행하는 사람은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이에요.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환자를 고치실 때 예수님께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오 장 팔 절 보시면 요한복음 오 장 팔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여기에 일어나, 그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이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 일어, 말씀하셨던 일어나 이 단어와 똑같아요. 즉시 일어나라, 즉시 일어나. 무슨 말입니까? 즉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했더니 삼십팔 년 된 환자가 구 절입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요? 곧 나와서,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이십니까? 곧 나와서, 즉시 나와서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수많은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즉시 일어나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면, 즉시 나아가면 그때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신앙이 즉시 일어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시면요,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동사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렇게 명령하세요. 올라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거주해라. 올라가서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해라. 어디로 올라가라고요? 벧엘로 올라가라. 오늘 말씀의 제목, 벧엘로 올라가라. 그리고 거기 거주해라. 왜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벧엘에는요, 하나님의, 하나님과 야곱이 약속을 맺었던 그 기막힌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창세기 이십팔 장을 강의할 때 아주 자세히 살펴봤는데 다시 한 번 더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장 십삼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여호와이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무슨 말이에요? 야곱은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채 맨몸으로 급하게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조금 가다 보니까 해가 져버렸어요. 그래서 두려움 속에서 돌베개 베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서 돌베개 하나 베고 잠을 잘 때 하나님의 천사가 사닥다리를 통해서 야곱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약속해 주셨어요. 지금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여러분, 야곱이 왜 벧엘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벧엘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방황하지는 않습니까? 새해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발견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약속하셨던 벧엘로 올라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벧엘로 돌아가기를 굉장히 두려워해요. 가기 싫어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그것을 잊고 삽니다. 자, 이십팔 장 십오 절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야곱, 하나님은 야곱, 아, 하나님은 야곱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어요. 지금부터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란에서, 야곱이 하란에서 그 고통스러운 시간 이십 년을 지켜주셨어요. 라반이 야곱의 것을 속여서 빼앗으려고 그랬잖아요. 아무리 속여서 빼앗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야곱이 복을 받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복 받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가나안 땅에서 돌아오게 하셨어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내게 있는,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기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절망이 있고 그렇지만 여러분, 이 절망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절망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야곱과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에서의 마음을 변화시켜 놓은 거예요. 에서의 마음, 그 강팍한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놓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역사가 올 한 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서원을 했어요. 자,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이십팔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돌아가게 하시오면. 그러면서 세 가지를 서원을 해요. 첫째, 여호와께서 어떻게 된다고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어떤 어려움도 뚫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야곱이 이십 년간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시니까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확신 속에 거해야 돼요. 두 번째, 이십이 절 보실 거예요. 이십이 절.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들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이곳에서, 베델에서 내가 제단을 쌓겠다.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서 베델에서 교통하겠다. 그래서 오늘 삼십오 장 일 절 보십시오. 삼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네 가지 동사 중에서 하나, 거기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라. 제단을 쌓아라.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인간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인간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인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배는요, 감사의 가장 높은 단계입니다. 그럼 감사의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예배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감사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뭔가 잘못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 그때 비로소 나의 죄를 깨닫고 나에게 심각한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불렀잖아요. 오늘 입내송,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죄인인 나를 용서하시고 감격의 예배 자리에 초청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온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초청해서 이 자리에 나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초청하심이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실 줄 믿습니다.
야곱의 마지막 서원 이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여러분, 야곱은 베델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십일조는요, 돈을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십일조는 우리의 삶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열 개 중에 하나를 특별히, 특별히 구별해서 드리면 하나님은 열 개 모두를 다 받으셨다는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 십일조예요. 대표성의 원리. 여러분, 십일조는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들에게 다 주셨지만 그러나 우리가 결단하는 마음으로 그 중에 한 가지를 드려서 우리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받으신 거로 여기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날 모든 시간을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일주일에 한 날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은 나의 모든 시간을 다 받으신 것으로 여기겠다는 거예요. 대표성의 원리. 우리는 적은 것을 드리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야곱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그렇게 서원했을까요? 야곱이 형 에서의 눈을 피하여 급하게 도망할 때 자기 혼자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 혼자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땅 끝에 있는 고독한 야곱, 고통을 당하고 있는 야곱, 절망하고 있는 야곱과 하나님께서 함께 찾아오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감격으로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고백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십일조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의 표현이다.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감격의 표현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요, 야곱은 금방 드렸던 이 세 가지 소원을 세월 가운데서 까마득하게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도 잊어요. 참 우리의 특징이 뭐냐면 잘 잊어요. 말씀을 들었는데도 돌아서면 잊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살려주실 때는 감격의 마음으로 서원을 해놓고 내 삶이 평안해지니까 그걸 잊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일깨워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 네가 잊고 있지 않느냐? 베델로 올라가라. 네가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그 고통의 시간 가운데 만나주신 베델에 하나님께 올라가서 거기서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려라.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 동일한 말씀을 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너희의 베델로 올라가라. 너희가 만났던 그 고통의 시간에 만났던 하나님께로 다시 올라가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주신 은혜를 잊고 사는 우리에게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 다시 베델로 올라가라. 네가 곤고한 날, 고통의 날 찾았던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나라.
여러분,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벧엘로 올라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고통의 날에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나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고통의 날에 내가 그 고통 가운데 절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의 강을 건너갔어요. 그때 만났던 하나님을 다시 만나라. 여기가 벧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벧엘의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곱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행을 합니다. 즉시 결행합니다. 자, 읽어볼까? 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야곱이 자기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명령을 해요. 즉시 명령합니다. 두 가지를 명령해요. 첫 번째, 이방 신상을 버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야곱에게 속한 사람들이 이방 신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방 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라헬, 아내 라헬. 이 라헬이 도망할 때 아버지 라반의 수호신 뭘 훔쳤다고요? 드라빔을 훔쳤다고요. 그러니까 라헬이 그랬으니까 그 밑에 자녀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말은 야곱에게 속한 사람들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긴 것이 아니고 이방신도 섬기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섬겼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신상을 버려라. 야곱이 이방신상을 버려라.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요, 목사님, 저는 한 번도 어떤 신상 앞에 가서 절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야기 아닙니다. 이 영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 돈의 신을 버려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음란의 신을 버려라. 여러분, 이 세대가 얼마나 음란한지 몰라. 쾌락의 신을 버려라. 자만의 신을 버려라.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 드리고 싶은 말, 자존심의 신을 버려라. 어쩌면 내가 나를 섬기고 있는지 몰라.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방신을 버릴 때 그때부터 비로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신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속에 있는 이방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보시면요, 이렇게 돼요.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뭘 바꾸어 입어라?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여러분, 정결하게 하는 것과 의복을 바꾸어 입는 것은 연결된 행동이에요. 이 구약의 레위기나 민수기 같은 데 보면 구약의 백성들은 부지 중에 부정한 것을 딱 만지잖아요. 이를테면 뭐 이런 겁니다. 사체를 만지거나 또는 부정한 짐승을 나도 모르게 만졌을 때, 그때 어떻게 하느냐? 물로 몸을 씻어요. 그리고 의복을 물로 빨았습니다. 세탁을 했다 이 말이에요. 정결하게 자신의 몸을 씻고 의복을 바꾸어 입는 행동이에요. 그럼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짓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성이 죄인이잖아요. 우리의 본성이 죄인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항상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수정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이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면 우리는 그것을 겸허하게 수용하고 회개하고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서 고쳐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는 겁니다. 여러분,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는 말은 그 땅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지 말라, 세겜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지 말라, 다시 말하면 그 땅 사람들이 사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존, 하늘에 속한 존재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통치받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이 땅에 통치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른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을 따라가요. 그렇지 않아요. 심령이 가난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애통할 때, 울 때, 내 마음을 온유함을 가질 때, 의를 위하여 핍박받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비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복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무리 삼 절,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무슨 말이냐? 즉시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지체하지 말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찾고 그분께 예배하자. 여러분, 지금이 그때인 줄 믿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에 의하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올 한 해 벧엘로 돌아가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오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크게 두려워하게 아멘.
여러분, 야곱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멸망당할 위기를 겪었어요. 조금 있으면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이 찾아와가지고 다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 그때 야곱이 어떻게 하느냐? 결단하고 벧엘로 올라갈 때 하나님은 야곱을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면 고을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하심으로 야곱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은요, 벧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추격하는 자가 없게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올 한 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벧엘로 올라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다. 벧엘로 올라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다. 올 한 해 이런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벧엘로 올라가라, 내 환난 날에 응답하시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날마다 벧엘로 올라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